안녕하세요. 해냄에듀 2022 오늘의 미술 수업에 줄리안 오피 금당을 함께 걷다를 주제로 참여하게 된 금당중학교 미술교사 최혜정입니다. 3년 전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좁고 폐쇄적이고 많은 학생들이 오고 가는 미술실 사용 불가 방침이 내려지면서 각반 교실에서 드로잉이나 미술 이론을 반복하다 보니 학생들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교사도 수업의 지루함에 교실에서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꼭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실에서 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매직, 마카, 사인펜을 사용하지만 단순한 채색으로 완성도가 떨어짐을 보완하기 위해 전시 방법, 공간의 다양성을 유도하고 개인 작업이지만 단체 작품으로 전시가 가능하도록 수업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1차 시에는 현대미술 팝아트 이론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팝아트의 개념, 앤디 워홀, 리히텐슈타인, 키스 해링 등 누구나 한 번쯤 본 듯한 작품들을 소개하여 학생들의 흥미를 유도하였습니다. 특히 제프 쿤스의 경우 신세계 본점 6층 트리니티 가든에 설치된 Sacred Heart 작품 설치 동영상과 300억이라는 억소리 나는 가격을 소개하여 학생들에게 흥미를 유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론 수업의 마지막은 우리가 수업할 줄리안 오피입니다. 줄리안 오피 작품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닮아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 마스크 뒤로 사라진 얼굴, 1년이 지나도록 외우지 못하는 학생들의 이름, 이런 우리의 모습을 줄리안 오피처럼 단순한 재료, 단순한 인체 표현으로 자신의 아바타를 표현해보고자 합니다. 다시 수업 과제는 자신의 전신을 줄리안 오피 스타일로 촬영하기입니다. 이 과제를 위해 줄리안 오피가 우리나라 신사동의 모습을 관찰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패션, 특징을 잘 표현해준 작품을 소개하였습니다.
1차시에서는 1차시 과제인 자신의 전신을 촬영하는 사진 3장을 검사하고 우수작을 미러링으로 TV에 띄워 수정할 부분이 있는 친구들에게 피드백해줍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촬영자의 시점으로 사진을 찍다 보니 머리는 커지고 다리는 짧아지는 인체 비율이 그림으로 옮길 때 아름답지 못한 경우가 많으니 그 부분에 주의를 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줄리안 오피 홈페이지에 접속해 봅니다. 줄리안 오피 홈페이지는 작품들을 연도별로 친절하게 정리를 해 두어서 작품 감상자가 보다 쉽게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작품이 2022년으로 가까워 올수록 점점 추상화되고 픽토그램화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수업들 중 가장 중요한 차시인데요. 3차시에서는 2차시 수업 과제인 우리 학교 공간을 촬영한 사진들을 살펴보고 전시 공간과 각 반별로 컨셉을 협의하도록 하였습니다. 평소에는 무심히 지나쳤던 학교의 여러 장소들, 계단, 창문, 현관, 교실을 내 작품이 전시될 공간임을 기억하면서 가까이에서 혹은 멀리서 넓은 시각으로 구조들을 섬세하게 살펴봅니다. 2차시에서 숙제로 찍어온 여러 사진들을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이 구조를 활용해서 전시하면 좋을지 의견을 나눠볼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각 반별 컨셉 협의입니다. 3학년 전반의 경우 체육복 색상이 오징어 게임 참가자들과 유사한 초록색이라는 점에서 착안하여 오징어 게임 버전으로 결정하였습니다. 특히 진행요원이나 오일남 할아버지, 영희 같은 등장인물들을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컨셉에 힘을 실어주도록 하였습니다. 3학년 후반의 경우 3학년이 자주 사용하는 계단에 줄리안 오피, 금당을 함께 걷다 컨셉으로 각각의 아바타를 개별적으로 부착하여 전시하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2학년 일반의 경우 정치 사회적 이슈에 관심이 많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푸틴, 젤렌스키, 폭탄, 전쟁을 생중계하는 유튜버, 임산부를 통해 학생들의 시각으로 바라본 전쟁을 표현하였고, 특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국기를 배경색으로 선정하여 자신들의 컨셉이 돋보이도록 작업하였습니다.
2학년 3반의 경우 우리는 세계의 중심이라는 주제로 지구를 중앙에 두고 친구들의 아바타를 원형으로 배치하여 다른 반과 차별성을 주었습니다. 나머지 2학년 반들은 우리 반 이야기라는 주제로 우리가 자주 쓰는 언어 습관을 말풍선으로 표현하고 각 반의 솜씨 있는 친구들이 담임 선생님을 관찰하여 아바타로 표현하여 우리들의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각 반의 컨셉이 정해졌다면 4차시에서는 자신의 사진을 관찰하고 작품 계획서를 작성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럼 미술 선생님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미술 선생님은 짧은 머리를 하나로 묶고 검정색 사이드 슬릿이 들어간 원피스를 자주 입습니다. 그리고 베이지색 통굽 슬리퍼로 키높이 효과를 주고 여러분들이 소란스러울 때 장구채를 탕탕탕 치며 수업을 하죠. 그럼 여러분들도 자신의 사진을 살펴볼까요? 자신의 사진과 줄리안 오피 홈페이지에서 캡처한 자신의 스타일과 비슷한 작품들을 참고하여 작품 계획서에 스케치합니다. 작품 계획서에 스케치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A4 작품 계획서의 스케치가 작은 경우 8절 도화지에 확대해서 옮길 때에도 작게 그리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품 계획서에 꼼꼼하게 스케치하고 채색하여 다음 시간에 핸드폰 없이도 도화지에 옮길 수 있도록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5차 시에는 작품 계획서를 보고 8절 도화지에 스케치하고 네임펜과 매직으로 윤곽선을 따는 작업을 합니다. 스케치가 완성이 되었다면 네임펜으로 섬세하게 윤곽선을 따줍니다. 그 다음 네모 매직을 이용하여 두껍게 다시 한번 윤곽선을 따줍니다. 6차 시 수업은 채색과 커팅입니다. 매직이나 마카를 이용하여 아바타를 채색한 후 창문에 부착하여 전시할 때 빛이 투과되어 선명한 색상을 감상할 수 없으므로 뒷면에 검정 종이를 부착, 커팅할 수 있도록 합니다. 꼼꼼하게 작품 계획서를 작성하였지만 도화지에 옮길 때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고 싶은 욕심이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실내화를 많이 그리는데 자신의 운동화를 직접 관찰하고 표현한다면 전체적인 작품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체를 완성도 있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펜싱 선수의 마스크나 칼, 자주 두는 가방, 투플러컷 등 자신의 캐릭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소품에도 신경을 쓰도록 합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자신의 아바타를 예쁘게 표현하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키가 아주 크거나 몸무게, 또 다양한 신체 비율 등을 과장되게 표현한다면 훨씬 더 재미있고 유쾌한 캐릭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름을 쓰도록 했는데요. 단순히 이름을 적는다는 느낌보다 옷의 원래 디자인처럼 혹은 타투처럼 브랜드처럼 자신의 이름을 디자인하도록 했습니다. 7차 시에는 각 반 컨셉에 따른 소품을 추가로 제작하고 배경색 선정 후 칠판에 배치하는 작업을 합니다. 2학년 1반의 경우 배경을 러시아, 우크라이나 국기로 선택하고 자석 칠판에 배치하여 사진을 찍어둡니다. 3학년 전반은 오징어 게임 캐릭터와 아바타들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로 배치합니다. 마지막 8차 시는 학급별로 학교의 여러 공간에 전시하기입니다. 자신의 모습에 관심이 많은 사춘기 학생들에게 기존의 얼굴 자화상 작품은 관심이 있지만 부끄럽기도 한 진행이 쉽지 않은 실기 수업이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사회적으로 코로나19, 개인적으로는 사춘기 시기를 반영하듯 마스크 뒤로 얼굴을 살짝 가린 나의 아바타를 표현하기도 하면서 얼굴만을 자화상으로 표현할 때보다 훨씬 자신감 있고 적극적으로 작품 제작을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용한 마카, 사인펜 매직은 물 없이 채색이 가능해 미술실 활용이 불가능할 때 교실 수업에서 활용하기 편리했습니다. 또 물감을 다루는 테크닉이 부족한 학생들과 전공 학생들 간의 완성도 차이가 크지 않은 재료를 활용함으로써 미술 작품 제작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를 갖게 해주었습니다. 한 개의 작품이라도 직접 공간에 부착하여 학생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전시되는 동안 지속적인 작품 관리까지 스스로 참여하게 하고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칭찬과 관심을 받기도 하며 잘 그리고 좋은 점수를 받고 끝나는 미술 수업에서 나아가 작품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즐거움과 보람을 느껴보았습니다.
개인 작품으로 제작하지만 전시 방법과 공간의 변화를 통해 작품 하나하나가 모여 단체 작품이 되고 전쟁, 트렌디한 영화, 컨셉의 변화, 전시 공간의 확장을 통해 미술 작품으로 사회를 반영하고 실생활에 활용됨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